지금 약 250만 정도 키로 탔어요. 왜 엔진 자체를 믿으니까, 믿고 쓸 수 있는 엔진이니까. 지금 타타대우의 물류 쪽에 일하고 있는 김호윤입니다. 이제 16년이 넘었죠. 운송업은 약 한 30년 가까이 됐습니다. 부품을 우리 타타대우의 정비사업소하고 부품 대리점들에 배송하는 일을 맡고 있는 거예요. 타타대우 정비사업소에 있는 데는 다 가죠. 우리나라 전국에는 거의 다 간다고 봐야죠. 부산, 경기도 이천, 그 외 타 지역에는 충청남북도, 전라남북도 대리점들을 같이 순회하는 거죠. 오후에 2시에서 3시 사이에 상차해가지고 다음날 멀리 가는 경우에는 1시, 조금 가까운 데는 2시, 3시에도 일어나서 이제 출발하죠. 하루에 총괄적으로 뛰는 평균적으로 한 500km 정도 뛴다고 봐야죠. 왕복으로. 이 차만 16년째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래 쓰기는 처음이에요, 지금. 노부스도 나오면서는 이제 수입 엔진이 올라갔다는 얘기를 듣고 그럼 한번 이 차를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노부스를 구입하게 된 거죠. 지금까지 엔진을 손보고 탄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기억이 없어요. 자질구레한 소모품은 많이 마모돼서 수리를 하긴 하지만은 엔진 쪽에는 아직까지 손을 한 번도 대고 사용을 하질 않았기 때문에 이 엔진은 참 믿고 쓸만하다 생각을 들어요. 지금 약 250만 정도 키로 탔어요. 노부스한테 한마디 한다기보다도 아직까지 내가 운전하고 다니는데 큰 불편 없이 지금까지 무사하게 다녔으니까 감사하지요. 몸이 허락할 수 있는 때까지는 해야죠. 내일이라도 몸이 허락하지 않으면 못 하는 것이고, 움직여서 움직일 수 있는 때까지는 해야죠. 이제 이 차가 마모돼서 참 다시 고철장으로 들어가 공장에 다시 생산 라인 들어갈 때까지는 해야죠. 이 엔진을 계속 사용한다고 하면 저는 그 차를 그냥 결국은 또 사지요. 왜 엔진 자체를 믿으니까, 믿고 쓸 수 있는 엔진이니까.
앞으로 좀 더 좋은 차량, 더 편한 좋은 차량을 만들어 주십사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저보다 더 유능한 사람들이 만들어 개발해서 만드는 제품들인데 우리가 사용자들이 조금 더 잘 쓰면은 그게 더 잘 되는 거죠.
고객님의 그 노부스 차량의 마일리지가 250만 킬로잖아요. 그것이 말해주듯이 그분은 진짜 꾸준함에 성실하게 그렇게 지금까지 해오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그분이 매일 그 차량을 점검하고 체크하고 그분이 가지고 있는 노부스 차량에 대한 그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 쉽게 알 수 있는 거죠. 저희 성산공장은 부품을 싣고 매일 출입하는 장소입니다. 여기가. 저희 성산공장에서는 불편함이 없도록 편리하게 업무를 빨리 수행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 직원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.